신뢰와 정성을 다하여 주인의식, 책임 완수, 고객 감동을 실현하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충남 대표 스마트 시설관리업체 주식회사 푸른솔입니다. 고객의 업무 지시에 책임감을 가지고 긴급 상황 발생 시 본사와 현장 대리인에 이십사 시간 적극 대처하는 경비 업무는 취약 시간인 십팔 시부터 이십사 시까지 순찰 활동을 강화하여 고객 만족도가 매우 높은 편이며 정기교육 및 전문 지식의 전문 미화원을 파견하여 쾌적하고 청결한 환경 조성으로 고객 만족을 극대화하는 미화 업무는 전문 세제, 약품 등에 의한 업무 효율 극대화와 월 일 회 이상 본사 순회 서비스, 근무자 교육을 통한 근무질 향상 및 안전사고 예방에서 고객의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건물 청결 유지, 준공 청소, 냉난방기 청소 등 첨단 장비 및 친환경 세제 사용으로 고객 만족을 제공하는 청소 업무는 일일, 주간, 월간, 분기별 작업사항 점검은 기본으로 지적사항에 대한 개선을 수시로 점검 반영하고 있으며 지속적으로 확산되며 장기화되고 있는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모두에게 필요한 방역 업무는 건물 내부에 설치된 천정형 시스템 냉난방기 청소는 기본, 부품 필터 등 세정 및 살균 소독을 실시하며 감염병 예방법 및 동시행령에 의거 정기적 소독 실시로 예방활동을 강화하는 철저한 방역 업무로 고객의 안전보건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수인성 전염병 예방 및 깨끗한 식수원 제공을 위한 최선의 업무를 지향하며 작업 전 단수 시간을 예고하여 고객의 불편을 최소화하는 것은 기본, 숙련된 청소기법 및 전문 장비를 통하여 신속하고 위생적인 저수조 청소 전문기업입니다. 충청남도를 대표하는 스마트 시설 관리업체 푸른솔은 건물 내외부 청소, 설비, 전기, 승강기, 경비, 방역, 저수조 등 일체 관리가 가능하며 각 분야별 전문 작업자 투입 시행 및 철저한 안전교육을 기본으로 작업 전 시설물의 각 재질의 특성을 충분히 검토한 후 최적의 청소자재를 사용하여 시설물 내외부의 청결 유지를 통하여 고객 만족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당사의 경비 용역, 미화 용역, 방역 소독, 저수조 청소와 시설관리 업무를 위임하여 주신다면 신뢰와 정성을 다하여 주식회사 푸른솔의 사훈인 주인의식, 책임 완수, 고객 감동을 실현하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이며 관련 분야의 서비스업의 발전과 국가경제 발전에 일익을 담당할 수 있는 최고의 전문기업으로 도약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충청남도를 대표하는 스마트 시설 관리업체 푸른솔. 푸른솔만의 차별화된 서비스를 만나보세요.